이번 영상은 비에이의 크리스마스 나무를 보기 위해서 렌트로 가시는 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사실 일본은 길가 주차가 상당히 까다로운 나라입니다. 우리나라처럼 잠시 길가 주차를 하고 볼일을 보고 오면 바로 벌금을 받는 그런 나라죠. 하지만 비에이에 있는 논길의 경우는 사실 단속이 없기도 하고 버스 투어의 차량들이 전부 그곳을 가서 길가에 차를 주차하다 보니 많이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공지사항이 나왔습니다. 1월 30일부터 2월 21일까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마을 도로의 주차금지 규제를 시행한다고 합니다. 사실 비에이 버스 투어를 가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중요한 내용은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버스 투어는 알아서 하차해주고 또 차는 떠나면 되는 문제라서 그냥 자연스럽게 가면 됩니다.
홋카이도 여행 일정 짜기가 고민이시라면 크몽에서 눈먼 여행을 검색하세요.
지도를 보면 크리스마스 나무가 이곳에 있고요. 보통 사진을 찍는 위치는 이 구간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구간은 완전 주차 금지. 차량은 잠시도 멈추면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구간은 차량 탑승 및 하차만 가능하며 한쪽 방향으로만 통행이 가능하다고 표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버스 승하차 하는 곳은 여기입니다. 그럼 이제 렌트 차량 이용자는 어떻게 갈 수 있느냐라고 하면 주차장을 두 곳을 표시해 뒀습니다. 하나는 비와역에 있는 주차장이고 하나는 신영의 언덕 전망공원 주차장입니다. 두 곳 다 도보로 약 30분 정도 걸어야 하는 곳에 위치해 있으니 어디에 주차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30분을 걸어야 한다는 게 상당히 힘든 부분인데 이럴 거면 렌트를 하시려면 아침 8시쯤에 방문하시는 편이 훨씬 편하실 것 같은 느낌입니다. 사실상 저 조치는 렌트카 빌려서 오지 말라고 하는 거란 느낌이 들긴 해요. 그런데 막상 방문을 하면 렌트 차량을 여기 부근에 주차하라고 안내를 하는 안내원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실제로 가보신 분의 후기니까 어떤 게 정확하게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렌트로 비에이를 가신다면 꼭 이 부분을 고려해서 일단 한번 방문 후에 경찰이 막으면 주차장으로 가는 식으로 스케줄을 짜셔야겠습니다. 근데 추천은 그냥 버스 투어 가는 겁니다. 버스 투어가 훨씬 더 편하고 효율적이니 다들 버스 투어로 가시는 게 좋아요. 요즘 종종 렌트하다가 사고 났다는 분들 소식이 들립니다. 해외여행 중에 괜히 사고 나서 일정 전체가 틀어지면 그거만큼 속상한 여행이 없습니다. 다들 조심해서 여행 다니시고 좋은 정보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곳에서 알려주지 않는 일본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